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맥킴님이랑 사귀었어. 근데 헤어졌어.
응.
근데 맥킴님이 언니랑 사귀어.
아, 잠깐만.
우리는 친구고.
아, 이련 나 좋아했네.
또 지랄이네.
자, 좀 먹자고.
빨리 먹자, 진짜.
아, 너무 배고프다.
숟가락.
가위바위보에서 쌈 싸주게 하자.
그래.
근데 군말 않고 먹기.
오케이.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한테 싸주기 아니야?
어, 아, 맞네?
아니.
이긴 사람한테 싸주기잖아.
맞잖아. 오케이.
근데 첫 점은 매너 있게 싸줘야지.
근데 눈 감고 있어야 돼요.
개고생했잖아, 거기.
어, 감고 있어야지.
고기 굽느라 개고생했잖아, 인정?
어쩌라고.
어쩌라고, 게임인데. 하고 하지 말던가.
아이, 빨리.
그러면 한 명은 좀 별로로 싸고, 한 명은 맛있게 싸서 맛있는 거 고르면 맛있게 먹고, 별로면 그냥 먹기.
선택? 어, 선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걸 잠깐, 아, 눈 감을게.
그러면은 비도라이스.
눈 감고 있어.
눈 감을게.
오케이. 고개 숙이세요.
됐죠?
네.
내가 맛있는 거 고르면 별로인 거 먹어야 돼, 산 사람이. 오케이? 인정? 말은 해줘야지.
네.
한 명은 맛있게 싸줘야 돼.
오케이.
네.
됐지?
응.
오케이, 눈 뜬다. 아, <laughs> 너는 이거 그건 고를 수 있지?
응.
네.
아! 이거는 나 알았다. 채이 누나는 오늘 내가 좀 놀려서 나 죽이려고 할 거거든? 그래서 분명히 이거에서 마늘 존나 넣겠지. 딱 보여? 내 눈은 못 속여. 나 이거! 아, 별이다.
이거 언니가 같이 먹는 거야, 그러면?
아.
넌 진짜 사람 말 안 믿는다.
잠깐만. 너도 이거 먹어봐.
왜?
먹어.
아니, 진짜.
맛있는 거잖아.
여기는 맛있는 거야.
그니까.
이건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 맛없는 거, 맛있는 거, 맛없는 거 하나씩 먹기로 했지?
아, 근데 기분 나빠. 너 진짜 안 믿었어.
너 먹어. 맛있는 거.
난 먹을 거야.
아.
맛있어.
<laughs> 내 눈은 못 속이지. 안 되지, 안 되지, 초보자야. 일단 먹자.
오케이.
민심 엄청 좋으시네요, 여기.
우와! 맛있다.
지린다.
뭐야? 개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지대로인데, 누나? 와, 이거 뭐야? 볶음 우동 됐어.
볶음면이랬노.
이거 담가서 먹어요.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매너, 진짜.
왜 입댔어?
물 안에 또 있어요.
아, 에비앙 먹고 싶어요, 저도. 에비앙은 지가 다 먹고 나는, 저기 뭐야, 동네 물 주고.
한 모금 먹었어. 한 모금. 한 모금 먹었다, 한 모금. 아, 왜 에비앙이나 무슨 물이나 뭐가 달라요?
오늘 좀
가격도 달라요. 미안한데.
아, 맛있어. 비싼 물이라 그런지 맛있네.
아, 진짜.
아, 맛있어.
평온하게 좀 가자, 평온하게 좀.
힐링 시켜줬잖아, 누나.
어?
그래, 언니.
그치, 별빛, 우린 힐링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힐링 중인데.
누나는 지금 너무 예민한 애 화났네. 그치, 별빛님.
응. 왜 그러지? 왜 예민하지?
그니까, 나도 궁금해.
이렇게 좋은데 놀러 왔는데 왜 예민하지?
그니까, 이렇게 풍경 좋고, 이렇게 맛있는 고기 우리가 세팅 싹 다 해주고,
그러니까 감사함을 알아야 해.
감사함을 알아라.
분자행까지 싹. <laughs> 요즘, 별빛님이 누나 인기 많아.
없어요.
그래요?
네. <laughs> 그렇게 바로 수긍을 해버리네.
별빛님, 요즘 그런 소문이 들려?
무엇?
혼자서 뭐 이제 혼술을 자주 한다?
네.
얘 술을 혼자 자주 먹잖아. 맨날.
왜 그러는 거야?
근데 그렇게 엄청 막 취할 때까지 마시진 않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외로워서 그러는 거야, 별빛님.
근데 외로운 날이 있긴 한데 맨날 외롭진 않아요.
그게 원래 외로운 사람들 변명하는 거거든. 내가 알려줄게.
와, 근데 너 진짜 역겹다.
디오디오 고토.
아니, 저는 안 외로워요.
갑자기? <laughs> 아까까지는 별로.
항상 외롭지 않고 좋아?
응, 좋아.
네 삶에 만족하고 있어.
나는 바빠요. 방송하느라 바빠요.
<laughs> 바빠요.
저거 상태아닌가 봐봐요.
아니,
아니야, 저 다 담배야.
눈이 안 보여서. 아니, 저거 뭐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몇 번 얘기했어.
모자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이 5년 3티어야.
잘린년아. 난 돌아왔는데. 넌 못, 난 돌아왔거든, 병신아.
잘린 건 언니고. 잘린 건 언니고, 난 내 발로 나간 거고.
난 돌아왔어. 아니, 그 사람이 뭐, 계속 나가주라 부탁이네 했겠지.
인정. 세미네이터.
잘린 건 언니고.
아니.
그냥
아, 물도 가져와야지, 별빛님.
그러니까, 에비앙 다 먹었잖아.
쥐새끼처럼 에비앙 다 처먹고, 우린 뭐 해 먹으라고요, 이거. 어?
귀찮아.
뭐?
와, 이제 막 나가네.
한 번 해도.
은혜를 원수로 갚네, 은혜를 원수로 갚네.
아니, 다리 좀 오므려, 그리고.
그러니까 뭐 다리를 왜 이렇게 족보라는 거야, 이씨.
내 다리야.
뭐? 너 뭐라 했어,
내
내
지금?
다리야는 처음인데?
다리라고.
배달이야?
내 다리야는 처음 아니야?
똥비? 뭐야, 허리에 담았어?
어, 아니?
뭐해?
왜 이렇게 커?
<laughs>
아니, 뭐라고 그렇게 한 거 아니야?
그럼 너도 보라고 그렇게 한 거였어?
이렇게. 아니, 이거 지금.
이 양반아, 왜 이렇게 점프를 해?
아니, 이거 핸드폰이야, 얘 때문에.
아니, 쩍벌비! 그럼 뒤로 좀 가, 이렇게.
이러면 밥이 너무 멀어서 허리 숙이면 아프단 말이야.
난 다 사정이 있었어.
나도 디스크 있어.
근데 왜 내내 이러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나는데?
벼르비상 멘탈 좋아졌는데?
응.
이제 역전 인정. 채이 누나보다 멘탈 좋다.
아니야.
나도 좋아.
에이.
에헤이.
에이!
누나 솔직히 오늘 방송 중에 찜찜냈잖아, 아까.
맞아.
옛날에는 다 어떤 드립을 날려도 방송으로 잘 받아줬는데.
맞아.
아우, 세월이 야속하다, 야속해.
원래 근데 나이 먹으면 조금 그래요, 사람이.
아, 그래요?
그 감정에 솔직해지기 마련이야.
아, 왜 내가 안 했는데 또 나한테 눈빛 보내. 내가 안 했잖아, 누나. 아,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잔해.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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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늘 밤 너와 내가. 눈치 되게 없다. 뭐 하는 거야, 진짜?
오늘 재밌는 줄 알았네, 계속.
그러니까 장난치나, 진짜.
좀 재밌긴 했는데?
근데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별빛님?
아니요. 왜요? 왜?
씨발, 드립칠 타이밍이었는데 너 때문에 까먹었잖아, 내가 뭐 말하려고 했는지. 근데 별빛님, 저만 느끼나요?
네? 네.
<laughs> 잘했어. 잘했어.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봐. 나 이해가 안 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맥킴님이랑 사귀었어. 근데 헤어졌어.
응.
근데 맥킴님이 언니랑 사귀어.
아, 잠깐만.
우리는 친구고.
아, 이련 나 좋아했네.
또 지랄이네. 아.
아, <laughs> 예? 뭐라 했지, 너?
<laughs> 죄송해요.
너 지금 방금 뭐라 했어?
아, 그 녹음기 좀 그만 돌리시면 안 돼요?
아, 너 방금.
진짜 사람들이 제가 맥킴님 진짜 좋아했던 걸로 착각해요.
방금 날병이라고 했어? 근데 맞잖아.
사람들이. 한 번도, 단 한 번도, 단 1번도 그런 적이 없.
그건 뭐야?
별빛님은 그냥 욕받이일 뿐이야, 나한테.
아니, 씨발, 나 고백하지도 않았는데 왜 사람을, 차인 사람을 만들어요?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왜 그래?
나도 관심 없어요, 맥킴님.
난 별빛님의 그 생활을 봐버렸잖아, 나. 병문안 가서. 근데 그때 촉촉이랑.
내가 진짜 무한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말 안 하려는데 먼저 디스를 걸어서 말지만 나 진짜 못생겼어요.
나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너도 내 스타일 아니에요, 미안한데.
근데 왜 좋아한다고 오해를 하고 자꾸 소문을 이상하게 퍼뜨리는 거야.
근데 별빛님 솔직히 말할게. 인정할게. 별빛님은 억까예요.
네.
놀리려고 하는 거거든?
네.
이 누나는 진짜였어. 인정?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인정?
네.
이 누나는 진짜. 이 누나는 진짜였다니까, 별빛님. 어?
제가요?
쉽지 않네, 쉽지.
별비님.
제가 맥캠님 억압했어요?
별비님.
네.
전 별비님이 이렇게 말 많이 하는 게 좋아요.
맞아.
진짜?
옛날 그 딱 처음에 별비님 볼 때 쥐새끼처럼 아무 말 못하고 방송 버스만 타면서 어?
근데
끝나고 제가 못했어요. 이 시절 보다가 지금 입 터는 거 보니까 좋아요.
근데 맥키마 나 진짜 아까 찐텐 아니었어? 한 번밖에 안 냈어.
어? 알았어.
진짜야.
이게 너무 안 나온다. 나 너무 나한테 지켜.
걱정하지 마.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제 불 바뀐다, 색깔.
앉아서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렇게 똑같이 갈까?
응.
별비님.
오, 우와, 오, 오, 오,
별비님. 별비님. 아, 뭐해! 아파.
오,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아! 아니, 너무 색깔이 전체적으로 안 변하는데?
그러네.
나 하나 더 있어.
또 있어?
차에 있어.
너 있어?
응.
이쯤 되면 그냥.